자, 팔십삼 번으로 가서 이 내용을 한 번 더 써먹는 문제인가? 세 유리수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할 때 A 곱하기 B의 부호를 구하여라 라 그랬어. 그 팔십삼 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B하고 C를 곱했더니 영보다 크대. 그리고 쉼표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 A랑 C를 곱했을 때는 영보다 작다는 거야. 그때 A 곱하기 B의 부호를 구하래. 그럼 A 곱하기 B는 어떨까? 그러니까 둘은 부호가 같을까 다를까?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지. 여기 보면 B랑 C는 어때? 부호가 똑같아. 여기 보면 A랑 C는 부호가 서로 다르단 말이야. B랑 C는 부호가 똑같고, 근데 A랑 C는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근데 B랑 C는 부호가 다르다며. 아, B랑 C는 부호가 똑같다며. 그럼 아하, A랑 B도 부호가 다르겠구나. 그러니까 곱하면 음수가 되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야 가장 좋은 거고, 처음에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표를 그려보는 거야. A랑 B의 부호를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해볼 건데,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이렇게 해서 부호를 한번 표시해 볼게. B랑 C를 곱했더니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D하고 C는 부호가 똑같은 거지. 그럼 B가 만약에 양수면 C도 양수가 될 거라는 걸 아는 거야. 만약에 B가 음수잖아? 그럼 C랑 B는 부호가 똑같으니까 얘도 음수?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우리 이쪽으로 넘어가서 A랑 C를 나눴더니 영보다 작대. 곱해서 영보다 작다. 나눴을 때 영보다 작다. 얘는 똑같이 무슨 뜻이었냐면 A랑 C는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C가 양수니까 A는 음수여야 돼. 여기선 C가 음수니까 A는 양수여야 돼. 둘은 부호가 다르니까 그 상태로 묻고 있는 건 A랑 B는 부호가 어떻냐고. 어때? A랑 B는 부호가 다르지? 여기도 부호가 다른 거 보이지? 어느 게 양수고 어느 게 음수인지는 모르겠지만 A랑 B가 부호가 다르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다. 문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표 안 그리고 아는 그 단계 있지. 그 정도까지 할 수 있어야 이 문제를 이해한 거야. 어, B랑 C는 부호가 똑같아? A랑 C는 부호가 달라? 근데 B랑 C는 어차피 똑같은 부호인 거니까 A랑 B도 부호가 다르겠다. 이게 결론.